이건 내가 맡아두지.
이상하네. 나는 우주경찰한테 찍힐 짓 한 적 없는데.
변명은 취조실에 가서 듣겠다.
응? 장기. 응?
월드길 전하, 지각관통 미사일 준비가 끝났습니다. 발사 준비에 들어가겠습니다.
지각 관통 미사일?
아,
<laughs> 잘 봐라, 지구인들아. 세계 각지의 대도시들이 용암에 의해 흔적도 없이 녹아버릴 것이다.
그 지각관통 미사일은 엄청난 비용으로 개발한 야심작이야. 실패하면 목숨으로 갚게 될 거야.
걱정 마십시오. 앞으로 2시간 후면 모든 미사일이 전 세계를 향해 발사될 겁니다.
A급 범죄자 브람드. 수많은 행성들을 파괴한 혐의로 삭제형이 선고된 잔게크의 행동대장이다.
어쩔 거야? 멍멍이 형사 양반. 지금은 나보다 저쪽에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은데.
넌 얌전히 있어라. 어떻게든 저 발사장치를.
누구냐?
나 참, 하필 이런 때 전화하냐?
우주경찰과 현상금 걸린 해적이라. 재밌는 조합이군.
A급 범죄자 브람드. 연이은 행성 파괴 공작 혐의로 물어 체포한다.
체포할 수 있으면 해보시지. 철아!
어떡하죠? 아무리 걸어도 응답이 없으세요.
설마 그런 조무래기들한테 잡혔을 리는 없을 테고.
박사, 추적해봐.
아, 알았어. 이봐, 이 수갑 좀 풀어.
그건 안 될 말이다.
파악이 안 되냐?
사이좋게 저 세상으로 가거라. 도망쳤군.